지령을 완수했습니다.
이방인을 위해 상품 공급량을 늘렸습니다.
무슨 일을 도와줄까? 대화 종료. 몸 조심하고 다녀. 작업 재개. 네 앞길에 위험이 없기를 빌지. 작업 주기를 중단합니다. 믿음, 질서. 우리는 둘 다 기억해야 합니다. 나중에 계속 얘기하지요. 중심로를 보호해야 합니다. 티탄들께서는 돌아올 겁니다. 대비하세요.
소멸, 은신, 무적.
너무 멀리 있습니다.
생석, 은신, 눈뽕, 분마, 은신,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막타띵, 숨기,
아니요, 영원하라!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도적 극장,
너무 멀리 있습니다.
주축, 분마, 생석, 독방, 은신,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사냥, 은신, 압사극장, 위협의 외침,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공포인장, 막타띵, 소멸, 막타띵, 은신, 눈뽕, 막타띵, 은신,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혼회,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복수, 얼방, 사기외침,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은신, 용신.
가격을 합리적으로 조정했습니다. 후원에 감사드립니다.
가격을 합리적으로 조정했습니다.
삼, 이, 일. 전투 시작. 정월. 죽손. 영절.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벌벌. 소실. 누더기. 대마보. 부광. 영혼 사제극장.
사자극장
아직
고어.
흉물사지
흡성. 대마보.
끝.
흉물사지. 대마보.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마귀. 질식.
마주
흉물사지. 고어 끝. 대마보.
정월
환희. 대마보 끝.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분노 영상. 대마보.
끝.
대마보. 우울 변신. 영절. 전투 풀림. 체력 확인.
마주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어린. 체력 확인. 그순. 정월. 체력 확인. 체력 체력 확인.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고어. 어린 끝. 아군이 죽었습니다. 전투 풀림.
고어 끝.
너무 멀리 있습니다.
죽손
무효화 장막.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누더기. 대마보. 부광. 몽유병.
마주 도양
흉물사지. 흉물사지. 대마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대마보. 대마보.
좀 더
흉물사지.
전세 역전 정월 질식
대마보. 끝. 대마보. 대마보. 눈뽕. 대마보.
산소 변신
부양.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전투 풀림.
영절 대마보 끝.
전투 풀림. 흑요석 비늘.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용의 분노.
주원계극장 주원계극장
죽손. 사제극장. 대마보. 흑요석 소생의 불길.
정월
진압. 탄압의 보양.
도양 죽손
전투 풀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대마보.
죽손
보양. 포세이큰.
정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환희. 마카띵. 일. 전투 시작.
흑요석 비늘. 용의 분노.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영절, 마귀, 마주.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몽유병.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영절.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탄압의 포효, 고업, 소실, 부양.
영절
벌벌.
기원극장 흑요석
사제라극장. 마주, 흑요석 비늘, 소생의 불길. 전세역전. 부양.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전투 풀림. 전투 풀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소작의 불길. 실로계품. 공호영상. 무효화 장막 마귀.
영혼 영
부양절. 침묵. 벌벌. 전투 풀림. 영절. 몽유병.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실로계품. 흡선. 전투 풀림.
꼬리
치기. 폭풍 날개. 공호 경류. 부양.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환희. 흑요석 비늘. 소생의 불길. 땡기기. 영절. 전투 풀림. 부양. 몽유병.
영혼
고업. 사태. 공허 전환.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구출. 실로계품. 공허 경류. 고업 끝. 영절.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소작의 불길. 용의 영절.
분노
부양. 벌벌.
침묵
체력 확인. 체력 부족. 체력 부족. 부양.
영
소실절. 몽유병. 전투 실로계품.
풀림 기원극장
사자극장. 소생의 불길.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막자극장. 일. 전투 시작.
어린, 회박, 대마보, 주광, 누더기, 어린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끝.
과성장, 대마보, 흉물사지, 소실, 대마보, 대마보, 영절, 구기, 정월, 대마보, 끝,
변신 영절 묶어 질식 분산 신속 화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대마보 끝, 대마보 끝, 대마보 끝, 대마보, 분산, 대마보, 대마보,
끝. 대포무
죽손, 회박, 전투 풀림, 대마보, 사제극장, 주루극장, 사제극장, 소실, 흡선, 대마보 끝, 공허전환, 대마지, 대마지,
주기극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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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혼
벌벌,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영혼마귀, 정월,
리온 끝.
부울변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막타띵, 일. 전투 시작. 부양, 회박,
화상태 묶어 영절
산성장, 사마법 포요, 소실, 영혼마귀, 영절, 전세역전, 회박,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강타, 용의 분노,
흡선
너무 멀리 있습니다.
회박, 기사극장, 극장, 분산,
마귀 마귀 분산 끝.
껍질, 전투 풀림, 전투 풀림,
분양 몽유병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소실, 화신, 구기, 무효화 신라계품, 회박, 구출,
장막 공허전환
흑요석 소생의 불길, 회박, 흑요석 비늘, 벌벌, 회박, 전투 풀림, 그순, 회박, 몽유병, 가시, 사제극장,
비늘 기름극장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소실, 마파띵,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일. 전투 시작.
죽손
대마보, 정월, 질식, 대마보 끝.
비광,
흉물사지, 산사태, 이혼, 흉물사지, 흉물사지, 우울 변신, 산업의 포효, 과성장,
무더기, 전투 대마보, 대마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대마보, 대마보, 몽유병, 정월, 전세역, 신속, 이온 끝, 가시, 몽유병, 화신, 대마보 끝, 용의 분노양, 죽손, 대마보,
대마보 끝, 소생의 불길,
너무 멀리 있습니다.
대마보, 진압, 대마보 끝, 실록의 품, 소작의 대마보,
불길, 지원사 극장, 전투 클링.
지원사 극장, 지원사 극장, 대마보 끝.